스트레스를 줄이는 효과적인 방법이 많이 있습니다. 시도해 볼 수 있는 8가지 팁은 다음과 같습니다. 첫째, 운동입니다. 규칙적인 신체 활동은 스트레스와 긴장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또한 자연스러운 기분을 느끼게 해주는 엔돌핀을 방출합니다. 둘째, 명상과 심호흡입니다. 이러한 관행은 마음을 진정시키고 불안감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셋째, 충분한 수면을 취하십시오. 수면 부족은 스트레스 수준을 높일 수 있으므로 충분한 휴식을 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넷째, 건강한 식단을 짜보세요. 과일, 채소 및 통곡물이 풍부한 균형 잡힌 식단을 섭취하면 기분과 에너지 수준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. 다섯째, 다른 사람과 만남을 가지세요. 가족 및 친구와 시간을 보내거나 사회활동에 참여하면 스트레스를 줄이고 전반적인 웰빙 감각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. 여섯째, 이완 기술 연습을 해보세요. 요가, 태극권 또는 점진적 근육 이완과 같은 기술은 긴장을 풀고 스트레스를 줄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일곱째, 휴식을 취하십시오. 단 몇 분이라도 하루 종일 정기적으로 휴식을 취하면 재충전하고 스트레스를 줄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여덟째, 알코올 및 카페인을 삼가하세요. 이러한 물질은 불안감을 높이고 수면을 방해하여 스트레스 수준을 높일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어떤 사람에게는 효과가 있는 것이 다른 사람에게는 효과가 없을 수 있으므로 경험을 통해 자신에게 가장 적합한 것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. 스트레스 수준이 일상생활과 웰빙에 영향을 미치고 있다면 전문가에게 도움을 구하는 것도 한 방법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